반려견들의 행복을 만드는 네발 아카데미 문준호 훈련사입니다. 오늘은 궁평항에 나와봤습니다. 주차장 옆에 넓은 잔디 광장이 있습니다. 저 넓은 잔디 광장, 개수대, 화장실도 있고요. 전기차 충전소도 있고 벤치, 테이블 있고, 여기는 해송이 있는 바닷가가 있습니다. 봄에 많은 분들이 피크닉을 오시고 놀러 오실 것 같은 느낌입니다. 이쪽에 모래사장 쪽은요, 예전에 되게 많은 분들이 와서 텐트 치고 캠핑하고 차박하고 하시던 곳이었는데요. 지금은 완전히 막혀서 들어갈 수 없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맛집들이 많아요. 맛집 중에 하나가 여기 낙조 맛집입니다. 해가 지는 노을이 굉장히 예쁜 곳이기도 하거든요. 한번 꼭 놀러와 보십시오. 이렇게 물이 빠졌을 때 이 다리 위에서 건너가는 거 말고 요 밑으로도 건너가는 곳이 있습니다. 보시면 아주 맑은 서해 바닷물이 있는 도로가 있네요. 썰물 때만 나타나는 길입니다. 배가 무척 고픕니다. 지금 점심시간 정도 됐는데요. 오늘 가서 칼국수 맛있게 먹고요. 궁평항에 여러 가지들을 좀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날씨가 추워서 그런지 갈매기가 안 보입니다. 원래 여기 갈매기 진짜 많은 곳이거든요. 인도가 없습니다. 비포장이 되어 있는 노지가 이렇게 붙어 있는데, 피시스토리라고 프리미엄 seafood 가게가 있는데요. 여기를 가서 먹으려고 한번 구경하려고 하는데 도로가 여의치가 않아서 조금 차로만 갈 수 있는 곳인가요? <laughs> 당황스럽습니다. 건너편에는 도로가 있어요. 기다려. 2층으로 올라오세요. 아, 여긴가 봅니다. 2층 영업 중, 여긴 것 같아요. 기다려.
아, 생선구이집이라서요. 생선구이만 있습니다. 칼국수가 있었으면 참 좋았을걸. 많이 걸어서 배가 고픕니다. 많이 고파요. 칼국수를 먹기 위한 여정인데요. 닫았구나. 쉬는 날입니다. 궁평의 하루. 근데 영업중을 붙여놨어요. 뭘까요? 수목 정기휴무. 네. 수목을 피해서 꼭 보십시오. 그리고 반려동물은 동반 출입 금지. 알고 계시면 되고요. 곰이 힘들어? 좀 쉬고 싶어? 알았어, 좀 쉬게 해줄게. 조금만 기다려. 아빠 밥 먹으러 들어가면 좀 쉬면 돼요. 아빠가 이따 물도 줄게. 알았지? 한번 가봅시다 또. 오케이, 가자. 아저씨, 줄을 좀 줄이세요. 줄 줄이시라고. 줄 좀 줄이시라고요. 강아지 만나기 싫은데 그냥 들이미시면 어떡해요? 아니, 이쪽이 싫어할 수도 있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얘가 싫어할 수 있잖아요. 네. 일로와, 곰이. 여기가 적당할 것 같아요. 검검, 아빠 밥 먹고 올게. 기다려. 엎드려 있어. 안녕하세요. 칼국수 되나요?
네, 빈자리 앉으세요. 하나는 10,000원이에요.
아, 네. 네, 칼국수집에 들어왔고요. 보이실진 모르겠지만 고민은 여기 있습니다. 아, 칼국수 나왔고요. 한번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면의 익힘 정도 좋고요. 간은 좀 간간한 편입니다. 바지락은 요만큼 있었네요. 네. 여기 와서는 회를 드십시오. 칼국수 말고 회를 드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동네에 있는 그 칼국수집 있잖아요. 훨씬 더 가성비가 넘칠 것이다. 아니야, 거미 거기 안 돼. 거기 가는 거 아니야.
뭐해? 곰곰이 뭐해? 곰곰 일로와. 눈곱 좀 띄어. 일로와. 가만히 있어봐. 눈곱 좀 띄고 갑시다. 가자 곰곰. 이 갈매기도 있고요. 바다낚시터가 이렇게 펼쳐져 있습니다. 윤슬이 너무 아름답네요. 네네네. 맛있는 음식들이 많이 있습니다. 김말이, 고구마, 야채튀김, 새우튀김, 떡꼬치 번데기, 핫도그. 사실 저는 군것질을 잘 안 합니다. 그래서 맛있어 보이지만 일단 패스할게요. 물에 들어가려고 곰곰? 반려견들에 대한 시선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봄철에 나들이 할 때 off-leash 하시는 거 되게 많이 볼 수 있는데요. Off-leash는 불법입니다. Off-leash는 절대 하지 마시고 안전하게 우리 피크닉, 봄 산책을 즐길 수 있도록 우리 모든 반려인들이 함께 지켜주셔야 할 부분일 겁니다. 많은 분들이 우리 반려견들과 함께 산책을 나올 때 우리 반려견이 다른 강아지를 보고 짖거나 사람을 보고 짖거나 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하지만 그거를 되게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시는 보호자님도 계신데요. 비반려인이나 그리고 반려견을 좋아하지 않는 분들, 그리고 어떤 기억으로 강아지를 무서워하시는 분들한테는 엄청나게 스트레스로 다가올 겁니다. 강아지들이 짖는 건 얘가 무서워서 짖나? 라고, 겁이 많아서 짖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경우들 많은데, 강아지들이 짖는 이유는 자신을 지키기 위해서 다가오지 말라고 경고하는 거에 가깝습니다. 오히려 겁이 많아서 짖는다라는 거는 조금 다른 이야기죠. 상대를 통제하려고 하는 모습입니다. 1300만 반려가족 시대입니다. 다른 분들도 존중하고 매너를 지키기 위해서 꼭 교육해야 하는 것은 보호자로서의 책임입니다. 따뜻한 봄날 우리 반려견들과 함께 이런 곳으로 또 피크닉, 나들이 한번 나오시는 게 어떨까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빠빠이 곰곰이. 빠빠이.